이 세상에 세 가지 나쁜 인간, 옛날부터 고매한 사상가는 연설했지요. 첫 번째 나쁜 인간은 여러 사람 돈 끌어다가 사업한다고 떠벌리고 흥청망청 말아먹는 인간. 두 번째는 공금을 횡령하여 착복하는 인간. 세 번째는 남의 아내를 탐색하러 스토킹하는 인간. 외계 데이터 센터 자동 기록될 것이니 하느님을 실천이 없어도 외계 우주본부에서 진동 파동을 격하게 치리니 심판도 피하지 못할 것이라네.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십계명을 지키며 살자. 세상의 암묵과 혼돈을 트럼프 대통령처럼 걷어내자. 이 세상에 세 가지 나쁜 인간, 옛날부터 고매한 사상가는 연설했지요. 첫 번째 나쁜 인간은 여러 사람 돈 끌어다가 사업한다고 떠벌리고 흥청망청 말아먹는 인간. 두 번째는 공금을 횡령하여 착복하는 인간. 세 번째는 남의 아내 탐색하러 스토킹하는 인간. 외계 데이터 센터 자동 기록될 것이니 하느님을 실천이 없어도 외계 우주본부에서 진동 파동을 격하게 치리니 심판도 피하지 못할 것이라네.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십계명을 지키며 살자, 살자. 세상의 암묵과 혼돈을 트럼프 대통령처럼 걷어내자.
이 세상에 세 가지 나쁜 인간, 옛날부터 고매한 사상가는 첫 번째 나쁜 인간은 여러 사람 돈 끌어다가 사업한다고 떠벌리고 흥청망청 말아먹는 인간. 두 번째는 공금을 횡령하여 착복하는 인간. 세 번째는 남의 아내를 탐색하러 스토킹하는 인간. 외계 데이터 센터에 자동 기록될 것이니 하느님의 실천이 없어도 외계 우주본부에서 진동 파동을 격하게 치리니 심판도 피하지 못할 것이라네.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십계명을 지키며 살자. 세상의 암흑과 혼돈을 트럼프 대통령처럼 걷어내자.
이 세상에 세 가지 나쁜 인간, 옛날부터 고매한 사상가는 연설했지요. 첫 번째 나쁜 인간은 여러 사람 돈 끌어다가 사업한다고 떠벌리고 흥청망청 말아먹는 인간. 두 번째는 공급을 횡령하여 착복하는 인간. 세 번째는 남의 아내를 탐색하러 스토킹하는 인간. 외계 데이터 센터에 자동 기록될 것이니 하느님을 실천이 없어도 외계 우주본부에서 진동 파동을 격하게 치리니 심판도 피하지 못할 것이라네. 바르게 살자, 바르게 살자, 십계명을 지키며 살자. 세상의 암흑과 혼돈을 트럼프 대통령처럼 걷어내자. 외계 데이터 센터이 없어도 외계 우주본부에서 진동 파동을 격하게 치리니 심판도 피하지 못할 것이라네. 빠르게 살자, 빠르게 살자, 쉽게 됨을 지키며 살자. 세상이 암흑과 혼돈을 겪는 대통령처럼 떠는 인간.